SAFE PASS PLUS가 보다 스마트하고 안전한 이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우리가 날마다 반복적으로 맞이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항상 수많은 선택지와 마주하게 되고 또 그에 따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우리가 결정한 선택은 우리의 하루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알 수 없기에 우리는 매 순간 신중히 고민하여 결정을 내리고 우리의 선택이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와 주리라는 희망과 기대감을 품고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. 때로는 우리가 처음 겪어보는 생소한 상황을 마주하게 될 때도 있을 겁니다. 그럴 때는 우리 앞에 놓인 그 상황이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해결되기를 바라기도 하고 만약 우리의 바람처럼 그 상황이 잘 해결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 상황을 극복하려 노력할 것입니다. 우리 중 누군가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에서 즐거움과 보람을 찾기도 합니다.
또 어떤 누군가는 익숙한 장소에서 익숙한 사람들과 함께하며 특별하고도 소중한 순간을 보낼지 모릅니다. 그리고 아주 가끔은 우리에게도 예상치 못한 행운의 순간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. 우리가 다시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 모든 소중한 순간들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있는 그 어떠한 공간도 안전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? SAFE PASS Plus.